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칠판에 쓴 것을 잠깐 보기로 하겠습니다. 성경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지켜보고 계시는 정도가 아니고 음, 우리를 경호합니다. 말씀이 있고 없고 따라서 성경이 당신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당신을 경호, 특별입니다. 제가, 제가 하나 더 어, 주석을 붙이면 특별히 당신을 경호합니다. 특별히, 특별 경호합니다. 이 특별 구원은 죽느냐 사느냐, 죽는, 죽느냐 사느냐의 그 우리가 생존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생사의 관계가 때문에 아주 중요한, 특별히 당신을 경호 보호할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 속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성경이 우주 전체 다고 성경이 나의 인생이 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살아가는 데는 성경이 다가 아니지요. 우선 눈에 보이는 것 주방종교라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고 사고 팔고 그 합해서 제가 주방종교, 먼저 내 생활의 안락을 위해서, 사람들이 그러지요. 왜 열심히 일하느냐? 먹고 살기 위해서. 그 말이 맞습니다. 그 주방종, 주방생활하기 위해서. 전쟁이 왜 일어납니까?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을 내가 지배하기 위해서, 내 행복을 위해서 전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원시 밀림지대 사는 사람은 참 행복합니다. 특별히 남미 같은 데는 낮에 자고 조금만 움직인 산에 가면 전부 나무에 열매 먹을 것이 있기 때문에 땀 흘려 애쓰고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 참 생활이, 그러다 보니 머릿속에 어떤 일이 생긴지 몰라도 하여튼 어, <clears throat> 그들에게는 다 어, 이 지구의 사람들은 다 주방생활, 주방 종교에 있습니다. 기독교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따지면 전부 주방 종교에 먹고 사고 자고 다른 사람보다 더 좋은 넓은 평수에 살면은 좀 어깨가 올라가고, 남들보다도 더 좋은 새로운 승용차를 구입해 외제차를 타고 다니면 더 어깨가 올라갑니다. 배도 또 쑥쑥 내밀고, 교회당 커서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모든 사회 구성 전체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종교, 주방종교 생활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보니 우리 속에 뭐가 없느냐, 성경이 자꾸 희박해집니다. 성경이. 문화가 많이 발달할수록 성경은 자꾸 약해져 버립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거의 한 오십 년 전, 오십 년 전 같으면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중반이거든요. 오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오늘날 같이 편리하도록 주방종교 생활하도록 이렇게 사회가 구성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성경을 머릿속에 많이 넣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부흥회도 많고 개직사경회라 해서 부흥회 하면은 주로 저녁부 집회 빼고는 새벽기도, 오전 공부, 오후 공부, 하루에 강사가 새벽, 오전, 오후, 저녁 네 번 합니다. 그것도 어, 금요일, 금요일 새벽까지 하거든요. 그, 그때 강사님은 참 굉장히 수고가 많았지요. 그래 하면 주로 공부가 뭐냐? 주로 하는 것이 성경 공부였습니다. 저녁 집회만은 직장 갔다 온 사람들을 위해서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 부흥 집회를 합니다. 은사 집회 같은 것 하고 성령 운동을 했고, 그 나머지 시간 전부 다 칠판이나 갖다 놓고 캐직 성경 공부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참 종교, 어, 기독교가 많이 이제 치솟고 선교 전도가 많이 번성되어 갈 때였습니다. 부흥회하고 나면은 그 교인들이 대부분 전도해야 되겠다는 이 생각이 확 은혜를 받으니 막 떠올라서 전도를 막 그지 부흥회 기간 동안도 옆집 사람 막 데리고 손목 잡고 교회 오고, 그래서 그 당시에 전도가 활발하게 움직였습니다. 전도하는 방법도 몰랐습니다만 그러나 일단은 교회 데리고 오는 데까지 성공했던 그가 왕성하던 시기가 지금부터 한 오십 년 전후가 됩니다. 그런 때가 우리나라가 있었을 때 참 성경도 우리 상식적으로도 많이 사람들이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사회 문화가 주방 종교가 발달하다가 보니 성경이 굉장히 뒷방, 뒷방 신세가 되어버렸어요. 성경은 주일날 액세서리가 되고 어떤 모임의 행사에 예배드릴 때 예배드릴 때도 안 가져가요. 이미 인쇄물이 또 더 큰 데 가면 스크린 문화가 있어 그거 다 나오는데 찬송도 나오지요, 성경도 나오니 그냥 맨몸으로 호주머니 손 놓고 가도 되는 그런 성경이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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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다 보니 영적으로는 굉장히 가난해져 버렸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져 버리지요. 이 가난한 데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성경이 들어가야 돼. 다시 옛날로 회복되어져야 우리가 영적으로 새롭게 힘을 얻고 에너지를 받아 살아나게 됩니다.
밭에 심은 어, 콩 하나가 에너지 못 받으면 죽어버립니다. 사람도 하나님의 에너지, 에너지가 말씀입니다. 말씀 못 받으면 죽습니다. 에너지. 다시 또 전번에 며칠 전에 말씀드렸으면 에너지를 못 받으면 죽어버려. 에너지. 그 에너지를 못 받으면은 곧 역시 또 아인슈타인이 그걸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네요. 에너지는 힘입니다. 이 에너지를 못 받아들이면은 시들어버립니다. 이게 이제 요 콩에 이제 새싹이 쭉 나오죠. 이렇게 새싹이 쫙 나오는데 이 태양의 에너지를 못 받으면 이거 죽어버립니다. 너무 여름에 햇빛을 쫙 받아들여야 얘네 콩이 막 여기서 다시 떡잎으로부터 딱 자라나는데 그거 못 받으면요, 여름에 장마가 많이 지면요, 콩은요 줄기는 쫙 커나가는데 열매가 없어요. 다 시들어 죽어버려요. 그래서 어, 밭에 열무 같은 걸 다 죽어버려요. 에너지를 못 받았어. 우리 신앙인이 에너지를 못 받으면요, 영적으로 확 죽어갑니다. 약해져 버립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이 그렇습니다. 에너지를 못 받았어. 설교는 많은데 메시지는 어느 때보다 가장 많이 들어요. 방송 설교, 유튜브 설교, 카톡에서 설교, 담임 목사님이 설교, 거리 나가면 전부 설교라. 말씀을 엄청 듣는데 뭐가 없냐? 알갱이 없어요. 에너지, 힘이 없는 그런 메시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힘이 없어요. 힘이 아주 약해, 약해져 버렸어요. 신앙인의 힘이 다 약해졌기 때문에 이 시대를 뚫고 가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 에너지가 바로 성경 아닙니까? 에너지 못 받은, 성경을 못 받으니, 에너지를 못 받으니 지금 약해져서 에너지 못 받으면 콩이 열매도 못 먹고 맺고 꽃도 못 피웁니다. 이거 아까 특별 빠졌지요. 에너지를 못 받으니 약해져 버리고 열매도 못 맺고 꽃도 못 피고 아무것도 못 합니다. 그래 약하지요. 굉장히 약해요. 현대인은 기독교는 굉장히 약합니다. 성경이 약한 이유는 첫째 성경입니다. 성경을 못 받으니. 그래서 성경이 어떤 것인가? 성경을 잘 알아야 돼요. 담임 목사 몰라도 되고 성경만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부흥사 몰라도 괜찮습니다. 신학자 잘 몰라도 괜찮아요. 성경만 확실히. 어떤 유명한 세계적인 국내 어떤 강사 목사님의 설교는 없어도 돼요. 성경만 있으면 돼요. 성경만 알면은 됩니다. 그 성경이 당신 속에 있으면은, 그 성경이 당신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이 특별 보호하십니다. 특별.
특별 경호원을 보내어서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특별 경호원 보낸 거 전에 말씀드렸지요. 민수기 칠 장 팔십구 절 특별 경호원 그룹이 지켜, 그룹. 그룹 속에 성경이 있거든요. 내 속에 성경이 있으면은 내 속에 로고스 성경 말고 레마의 성경이 가득 가득 채워 있으면 하나님이 지시해가 경호원을 보냅니다. 그 경호원이 그룹입니다. 천사 중에 최고의 막강한 힘을 가진 우주를 지킬 만한 그런 힘입니다. 그 그룹을 보내어 성경 가진 그 사람을 보호합니다. 지킵니다. 아무도 못 건드리게. 그만큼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만큼 성경이 중요합니다. 이 성경이 우리가 약해져 버렸어요. 완전히 영양실조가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지금. 말씀은 많아요. 말씀은 홍수인데 생명의 말씀이 적다 이죠. 레마의 말씀이 내가 못 받아들인 레마의 말씀을 받아들일 만한 것이 적다 이죠. 뭐 티비나 폰을 틀기만 틀면 말씀 안 나옵니까? 그래서 그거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홍수가 돼서 물이 꽉 타고 내려갑니다. 그 물 못 먹어요. 먹으면 병들어요. 그래 옆에 보면 맑은 물이 흘러가요. 거기는 뭐가 오느냐? 미꾸라지나 붕어, 뭐, 요 빠가사리 같은 게 쫙 올라갑니다. 왜? 맑은 물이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홍수를 가다 유행이라 하면은 맑은 물은 생명줄입니다. 홍수에 떨어가는 건 전부 다 주방종교 생활이고, 맑은 물 계곡에도 고기는 고기들이 산고기가 글로 다 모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당신 속에 성경이 들어있으면 하나님은 특별히 경호하고 지켜주십니다. 성경. 자, 다시 이제 오늘도 이제 이거는 유튜브 방송입니다만 어떤 면은 저 제가 성경 전체 공부이기도 합니다. 성경. 이거는 천번 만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성경. 성경은 뭡니까? 성경이 뭐, 뭐가 성경입니까? 성경은 곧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뭡니까? 생명이야, 생명. 내가 살 수 있는 에너지, 그런 생명입니다. 생명은 뭡니까? 빛입니다. 빛. 이게 성경이라요. 기록된 내 가죽 표지로 된 그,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안에 든 성경은 말씀이요 생명이요 빛이라.
성경을 읽을 때 우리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세포 속에, 내 잠재의식 기억 속에 뭐가 들어갑니까? 이 생명이 있고 빛이 들어갑니다. 성경이 들어갈 때 빛이 들어갑니다. 이 레마의 말씀을 내가 깨닫고 받아들일 때 이게 됩니다. 레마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되고 레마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빛이 들어가고 생명이 들어갑니다. 생명은 자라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 생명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관심을 좀 가, 생명에 대해서 계속 어 이제 생명에 대해서 말씀 많이 나옵니다. 빛과 생명. 뭐가? 성경이. 성경은 빛과 생명입니다. 이게 들어가면 나를 자꾸 키워갑니다. 믿음을 키워갑니다. 건강을 키워갑니다. 빛, 빛이 나옵니다. 우리 속에 빛이 나와요. 빛이 나온다는 말이 어디 있느냐? 제가 한번 성경 읽어볼게요. 빛이 어디서 나오느냐? 전도서 팔 장 일 절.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지혜. 지혜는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사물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 얼굴에 광채를 나게 만듭니다. 광채. 그리고 사나운 얼굴. 우리가 사나운 얼굴, 우리가 뭐 상상해, 사나운 얼굴에 뭐냐? 변화입니다. 변화. 그리고 은혜를 받으면 얼굴 색깔이 바뀌지요. 그 얘기를 합니다. 사나운 얼굴이 변화를 받는다 얘기죠. 사나운 얼굴. 전도서 팔 장 일 절에는 성경이 말씀이 들어가면은 얼굴에 광채가 난다 그래요. 그 대표적인 모세거든요. 그 다음에 사나운 얼굴이 뭐냐? 변화되는 게요. 범죄형 얼굴이다. 살인형의 얼굴이다. 그 얼굴이 바뀌어버려요. 감옥에 들어가 성경을 봐 읽었더니 나온 사람 얼굴이 바뀐 사람 가끔 있죠. 그겁니다. 성경을 읽었더니 얼굴에 광채가 나고 사나운 얼굴이 변화를 받아서 유순한 얼굴로 변하더라. 뭐가 들어가면 성경이 들어갑니다. 성경은 뭐라 그랬지요? 아까 생명이요 빛이라. 바로 생명이. 생명이라는 것은 성경은 자꾸 우리를 살게 만들고 꽃을 피게 만들고 잎이 피게 만들고 줄기를 자꾸 생산해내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속에 실제로 육에도 이게 나타납니다. 육에도. 산에 올라갔던 모세가 바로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티비나 유튜브나 이런 방송하는 목사님들 설교하는 것 얼굴을 한번 보세요. 어떤 얼굴 모습들인가. 그 교인수가 많고 적고 따지지 마시고 그 사람 그 목사님이나 메시지 전하는 그 지도자의 얼굴을 한번 보세요. 광채가 나는지 빛이 있는지 생명이 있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생명 있고 없고 따라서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차이가 납니다.
살아온 얼굴이 변화받고 얼굴에 광채가 나고 뭐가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만든다 우리를. 그래 말씀이 중요합니까 안 합니까? 말씀이 어디 있어야 돼요? 내 속에 있어야 돼요. 말씀이 어디 있어야 돼요? 내 영혼 속에 있어야 돼요. 말씀이 어디 있어야 됩니까? 잠재의식과 우리 세포 속에 기억이 되어져야 돼요. 당신 속에 성경이 있으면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갖다 하나님이 특별히 하나님, 하늘의 경호원, 우주를 책임질 만한 경호원, 우주를 책임지는 완전히 경호원은 적을 때려 부수는 거 아닙니까? 위험 당할 때 적을 딱 사전에 제압하는 그 능력이 있는 게 경호원이거든요. 우주의 경호원, 하나님을 지키는 경호원이 그룹입니다. 그룹. 그룹이 하나님을 지키, 하나님을 지키는 게 하나님, 하나님을 지킨다는 말이 좀 잘못해서 못 씁니다. 하나님을 지키는 것보다는 말씀을 지킵니다. 경호원이 말씀을 도둑놈이 빼앗아 못 가도록 지킵니다. 그것이 민수기 십팔 장, 아니 칠 장 팔십구 절. 민수기 칠 장 팔십구 절 제가 읽어봅니다. 모세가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은 회막이죠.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에게 말하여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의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음이었더라. 증거궤 위에, 증거궤가 뭡니까? 성경 위에. 속죄소가 뭡니까? 성경 위에. 성경이 있는 곳에 모세 그 앞에까지, 법궤 앞에까지 갔는데 그분이 옆에 천사가 있는 게라. 딱 그룹 천사가, 딱 두 천사가 싹 날개를 펴서 지키고 있는 거야. 뭘 지킵니까? 성경을 지키는 거라요. 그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라요. 이거, 이 구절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성경 포토 리딩하고 마인드맵 리딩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성경이 있는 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한 일을 하고 성경을 떠나고 무리가 많더라도 수십만 수백만 모인 무리라도 성경이 없으면 no, 하나님은 그게 없습니다. 안 계십니다. 한 사람 있어도 하나님은 성경 있는 곳에 있습니다. 성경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모세가 거기 갈 때 그냥 뭐 허튼 생각으로 아무렇게나 장난기로 갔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갈급해서 갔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라요. 어디에서 말씀합니까? 성경을 보고 여기 있잖아요. 성경을 하나님께 성경을 법궤 가 여기 말씀 있잖아요. 내가 약속한 거 여기 있잖아요. 모세가 먼저 받았지요. 받으니까 여기 약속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보라고.
이것대로 살아랐고 이것대로 행하랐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서 성경을 가리켜서 법궤 뚜껑 속죄소 위에서 말씀을 하시고 말씀을 들었더라. 그 설교는 어디서 듣습니까? 성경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성경과 나, 하나님과 성경과 나, 나와 성경과 하나님 관계가 딱 돼야 돼요. 삼위일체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도 계시고 성경. 그래서 성경이 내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 말씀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내 속에 있으면 거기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 찾아오십니다. 하나님 계십니다. 누가 그것을 보장합니까? 두 그룹이 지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 읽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안 읽어야 됩니까? 성경이 있으려면 언약궤가, 법궤가 내 속에 있으려면 성경을 읽어야 아니, 안 읽고는 내 속에 언약의 말씀이 없죠. 읽어야 내 속에 있어요. 이미지로 집어넣었어요. 포토리딩 자꾸 집어넣었어요. 있어야 돼요. 그건 누가 하나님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이 바로 성경 읽을 때, 성경 읽을 때 하나님, 이제부터는 포토리딩 하시는 분 아침마다 성경 읽을 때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여기에 법궤가 있구나. 성경이 있는데 하나님이 내가 포토리딩 찾아오셔. 하나님 계십니다. 누가 또 천사를 보내요? 그룹을 보내서 나를 보호하는구나. 아무도 그 시간에 침범 못합니다. 마귀 새끼, 파리 목숨, 파리 한 마리도 그게 침범하지 못합니다. 왜? 그룹이 지키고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불꽃 같은 눈동자로 거기를 나를 지킵니다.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속에 뭐가 있습니까? 성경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특별 경호합니다. 특별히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 읽는 시간이 얼마나 좋아요. 성경 읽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는 경호를 보내서 지키는 그 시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으면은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경 읽기가 중요합니다. 성경 읽기가. 노아 얘기했죠, 전 시간에. 노아는 하나님의 눈동자 속에 있는 은혜를 발견하였더라. 그래서 성경도 여기저기 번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쉽게 한 것도 있고 좋은 거 장점이 단점이. 제, 제가 이거 현대어 성경, 현대어 성경이거든요. 죄송합니다. 현대어 성경 출판한 그 저자나 출판사에서 죄송합니다. 제가 성경을 읽다가 보니 좀 찾다가 보니 그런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니 그 앞에까지 하나님께서 아기 관영가에 화를 내서 노아에서 다 죽이겠다 그랬거든요. 날 짐승들까지도 모조리 쓸어버려야겠다. 이거 내가 그것들을 만든 것이 정말 후회가 되는구나. 현대어 성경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팔 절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노아만은 여호와를 흐뭇하게 해드렸더라. 노아만은 하나님이 뜻을 저버리지 않고 굉장히 기분, 기분 좋게 하나님을 해드렸더라 이거죠. 노아만은 흐뭇하게 해드렸더라. 그러나 우리가 아는 개역 성경이 있지요. 그 앞에 개역 성경 번역한 영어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입니다. 여기 육 장 팔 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에게 은혜를 입었더라. 우리 한글 번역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 세상에 다 심판받고 멸절당하는데 그래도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놓고 이제 영어 번역 보겠습니다. 이거는 킹 제임스 케이제이브이에서 한 것을 우리 걸로 요 한글로 또 한 거네요. 케이제이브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But 그러나죠. 노아 found grace in the eyes of the Lord. 그러나 노아는 노아는 found found grace 은혜를 발견했다 그래. find 아니요. 발견했다 이제. 발견했다 과거로 grace 은혜를 발견했더라. 어디에서? In the eyes 하나님의 눈동자, in the eyes 복수되지. 하나님 눈동자 속에서 of the Lord 여호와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는 은혜를 발견했더라. 좀 다르지요? 현대어 성경하고 좀 다르지요? 하나님을 흐뭇하게 했던데 이거. 이거는 완전히 이 뜻이 차이가 많습니다. 노아는 차단했어요. 이거는 노아는 이거 현대어 성경은 어떻게 하냐? 은혜를 하나님을 쉽게 말하면 기쁘게 했다. 하나님을 흐뭇하게 했다는 거고, 하나님께 받은 거하고는 다르. 내가 한 거하고 노아가 한 거하고 받은 거하고 다르지요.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하나님 눈동자 저는 은혜를 found 발견했더라. 그래서 이거 번역판이 굉장히 많습니다. 잘 우리가 취사 선택해야 됩니다. 잘못하다가 전체로 좋은 건 많지만 이런 구석에 가서 약점들이 있습니다. 이 틀렸다는 말이 아니고 약점들이 있어요. 그래, 그래 이것도 우리가 가지는 개역 성경도 보시고 이것도 대조해 보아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 속에 은혜를 발견했던 노아 같은 하나님 말씀으로 주방 종교하는 말씀으로 꽉 차가 있을 때 말씀이 있으니 말씀을 발견했다 이제 말씀을 찾아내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을 찾아냈습니다. 하나님의 성경이 내 속에 없고는 뜻을 찾지 못합니다. 내 성경, 내 속에 성경이 가득 차려면 내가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발견하려면 읽어야 되지요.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 성경을 많이 읽었어요. 진짜 많이 읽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일 년은 또 지나갑니다. 지나가는데 그 시간을 제가 말은 무리하게 부탁하는 거 아니지요. 얼마나 읽으라고요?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하세요. 삼십 분 투자 못 하시는 분은 요약된 거 한 오 분만 투자하세요. 나의 최고 행복이라는 그 요약본은 오 분만 투자해야 매일 한 권씩 읽었어요. 한 권이면 창세기 한 세 페이지밖에 안 됩니다. 한 이백오십 페이지만 읽으면 됩니다. 일 년에 그럼 한 두 번, 세 번 읽게 될 거죠. 하루에 한 권씩 읽었어요. 오늘 창세기 읽고 내일 레위기 읽고 보다 출애굽기 읽고 이래서 요한계시록 읽고 또 돌아와서 읽고 성경을 다 못 읽어요. 두꺼운 거 삼십 분 투자 못 하시는 분 읽었어요. 내 속에 성경이 다 들어있어야 됩니다. 성경 읽기. 여러분들 계획을 세우세요. 지금부터. 나의 최고 행복. 이것은 제가 성경 육십육 권을 요약한 겁니다. 아, 여기서 양해 드릴 것은 시가서는 빠져 있습니다. 시가서는 양이 많아서 다시 두고 집필해 나의 최고 행복이라는 것을 마인드맵도 있고 성경 해설도 있고 말씀으로 기도하기, 말씀으로 기도한 성경 구절 읽어봤어요. 은혜가 되는가 안 되는 것인가. 창세기는 뭐가? 이건 제 기준에 했기 때문에 여러분 기준에서 또 그런 책을 만들면 돼요. 나의 최고 행복을 오 분만 하세요. 제가 많이 부탁합니다. 오 분만 읽으세요. 오 분 만에 뭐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읽든지 뭐 그냥 오 분 하루 투자하세요. 하루에. 그 쭉 일 년 해보세요. 아, 엄청난 여러분에게 변화가 올 것입니다. 은혜를 하나님이 눈동. 그러나 노아는 found grace in the eyes of the Lord. 여호와의 눈동자 속에는 은혜를, 은혜를 발견하게 돼요. 그때부터 여러분은 신앙의 발동기가 걸리, 시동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누가 봅니까? 천사가 지킵니다. 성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듣습니다. 생각도 하게 하십니다. 이게 성경 읽기입니다. 그것이 성경 읽기 크게는 P.M 독서법, 성경법이 되겠지요. 그 속에 적은 것이 뭡니까? 포토리딩.
아까 나의 최고 행복은 정독을 하세요. 정독. 그 다음에 포토 리딩은 또 나의 최고 행복도 그거는 뭐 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포토리딩 오 분, 정독 오 분 해가 십 분만 하세요. 그것도 못하면 오 분만 정독만 하세요. 그리고 시간 있는 분은 textbook 이 성경을, 이 성경을 갖다가 textbook, 우리가 가지는 성경을, 본문을 갖다가 삼십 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빨리 하는 사람은 칠 분, 칠 분도 하면 칠 분 만에 다 한다 그래요. 책장 안, 안 찢어지더라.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동안에 직장 다니는 사람 시간이 없다 그랬지요. 십 분만 하세요. 쫙 남기세요. 다 못하면 중간에 접어놓고 다음에 또 하고. 이런 식으로라도 해서 성경을 일단은 읽어야 돼요. 일단은 읽으면 내 속에 성경이 읽다가 보면 믿음이 자라고 생명이 자꾸 커갑니다. 하나님 빛이 또 내 속에 들어오고 생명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자랍니다. 믿음이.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하나님이 관심 있게 나를 다 볼 수 있도록 만드세요. 자기 자신을 만드세요. 성경을 딱 집어넣으면 하나님 관심 있게 나를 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하늘의 경호원, 우주의 경호원을 보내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천인이 내 왼쪽에서 만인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라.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뭐가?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가 내게 가까이 하지. 천명이 넘어지고 만명이 쓰러질지라도 이 바이러스 재앙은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의 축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이 이런 복을 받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